Okay. Uh-huh.
작년에 청양 투어패스 이십사 시간권으로 청양, 충남 투어패스 사십팔 시간권으로 논산과 부여를 여행했는데 둘 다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충남투어패스 이십사 시간권을 구입해서 예산에서 당진까지 알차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인기 엄청 많나 봐. 오, 주차할 데 없겠는데? 와, 차가 몇 대나 있는 거야?
겁나 많아.
오, 깜짝 놀랐네. 아, 이렇게 차가 많으니까 뭔가 기대가 되는데.
<laughs>
아, 여기는 저기 안 들어가도 여기 우유 카페 이용하면 볼 수 있는 데구나.
카페. 음.
아, 잘 해놨다. 들어가면 더 많겠지. 가보자.
음.
아, 주민은 할인되네. 이십 퍼센트.
예산?
예산 당진은 이십 퍼센트 할인이야.
안녕하세요. 충남투어패스 두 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트랙터 공짜 탈 수 있나봐.
어, 트랙터는 공짜야. 어, 저짝이 체험하네.
저쪽에 공짜인 것 같은데?
아니야, 돈 내야 된다니까. 아, 젖은 버리는구나, 그냥. 어, 느낌이, 아, 개불 같아. 근데 진짜 가짜 소 같다. 소 왜 이렇게 커?
나 젖소는 처음 본다, 야.
나도.
엄마!
나 누렁소는 많이 봤거든. 어렸을 때 시골 가면 있었어, 소가. 저 소는 처음 봐, 이렇게. 진짜 우유 광고에 나온 애들 같아. 얘는 그루밍 해준다, 그치? 그루밍.
아가야, 엄마야?
우리 엄마 아니야.
<laughs>
아, 저기 우유주기 체험 저런 것도 있어. 아, 이게 건초주기 체험인가 보다. 어, 쟤, 저, 아, 애기는 안에 들어가 있어.
내가 전문이거든, 주워 주는 게. 애기죠, 애기.
줍줍. 아이고, 낼름낼름. 어, 얘가 밀었어.
응.
다시 줍줍. 애기.
오, 저 쭉쭉거리는 거 봐.
다 애기들이잖아. 젖 먹어야 되는데.
미안해, 우리는.
우리는 투어 패스 없으면 못해.
어, 투어패스 이거 먹이 주는 건 없어.
아, 트랙터 줄 서는데 여기가?
몇 명이 탈 수 있지? 우선 서 있어 볼까?
급세다. 어, 뭐 어디 가는 거야 이게?
몰라. 우선 서보자.
투어 패스 없으면 들어오지도 않지 텐데.
<laughs>
이런 게 있네.
그러니까.
그냥 목장 체험하러 가야지 하고 본 거지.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
난 이건 알았어.
아, 트랙터 운전도 쉬운 게 아니겠다.
어. 어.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때를 맞춰서 꽃 필 때 왔나?
어.
아니면 다른 꽃도 막 피나?
아까 지도 보니까 뭐 보험 어쩌고 돼 있고 돼 있고 막 그러던데.
아, 계절마다 그런 게 다른가?
음.
예전에 연꽃 있는 데 갔던 그 느낌이 난다.
음. 공주.
어, 어, 향기도 나. 여기도 누가 이렇게 막 파서 들어갔나 봐.
사진 찍으러 다 들어간 거지.
예전에 평택 무슨 공원 가면서 앞에 핑크뮬리 그게 있었는데 그거 가려면 카페 들어.
카페.
카페 들어가야지 커피 같은 거 먹어야지 들어갈 수 있고 그랬는데.
맞아, 맞아. 와, 이거 뭐냐.
오,
와, 이거 진짜 멋있네, 여기.
어, 진짜 신기하다.
어.
쫓아와 이제. 어. 토토로 이런 게 나오는 거 아닐까? 어, 좀 무서운데?
나도 몰라. 벌레! 아직 벌레가 많을 때는 아니니까. 토토로 토나.
오, 이거 봐. 이런 게 나오나?
나 토토로 안 봤어.
나도 제대로 안 봤는데. 얼마라고 아까? 만 원?
만 원.
아, 벌써 안 아깝네.
내포 보부상. 거기 포디엑스 때문에 내가 욕을 안 한 거지. 여기가 낫다.
돈 좀 까야겠어. 거기 내 생각에 오천 원 받아도 충분한 것 같아. 여기는 심지어 예산 군 것도 아니고 개인 건데
만 원으로 이게 유지가 되나 할 정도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잖아.
스즈메 문단속이냐 이거? 어.
어, 나 그 영화 봤는데 애니메이션.
피쉬, 못 열게 하는 거. 확.
아, 맞아, 맞아.
열리는 걸 닫아야 돼. 문단속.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맞춰가야 되는 거지? 아, 카페 그라스 이거 이게 여기면
입장권 끊을 때 이거를 지도를 꼭 주는 이유가 있네.
어, 니들 힘들어질 수도 있다.
보통은 뽑아가거나 말잖아. 이게 필요할 때가 있을 거야.
그렇지.
와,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어.
충남투어패스 고마워요. 이런 것도 보게 해주고. 우리는 우린 우리 돈으로 절대 이런 거 안 보거든.
충남 짱! <laughs> 가봤자 뭐 동물 있겠지, 안 봐.
안 봐. 얼마 만 원 미쳤어? <laughs> 그러면서.
그거 애들 보는 거야 이러면서.
응.
진짜 멋있네.
진짜 멋있어. 인정. 화장실.
이런 클로버 따위 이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네. 클로버가 어쩜 이렇게 커?
그러니까.
돌연변이 아니야? 반지.
화장실이 없어. 저희 캠핑장 딱 하면은 낮에는 하루 종일 계속 트랙터 도는 거 소리 들어야 돼.
그렇네. 캠핑장도 여길 거겠지?
그치? 가, 여기서 하는 거야.
근데 캠핑장에 왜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대?
아그로랜드. 캠핑장 원래 다 그래. 네가 너무 휴양림에서 딱 떨어진 데크만 봐서 그렇지 일반 캠핑장 다 그렇잖아.
자연 휴양림이 짱이야. 그래서 우리가 캠핑장을 잘 안 다녔잖아. 근데 요- 좋은 캠핑장은 요즘에 자리 엄청 넓어. 비싸서 그렇지.
되게 비싸지.
어. 어, 그럼 캠핑장 하면 여기는 공짜인가?
그렇지. 여기 공짜지. 캠핑장 들어오면 딱 그냥 나올 수 있게 돼 있잖아.
오, 딱 캠핑하기 좋은.
저 봐, 트랙터 오잖아. 내 말 들어봐.
아, 그렇네.
아 하고 오잖아. 여기서.
아, 원래 차는 옆에 못 대네.
아,
여기 끝쪽이라서 차가 있는 거고.
그렇지.
어머!
뚠뚠아!
안녕.
야, 뒷발차기에서 이거 좀 우리한테 튀면 진짜.
에이, 똥냄새 난다. 넌 칙소니?
나 블랙 앵거스 미국산. 어, 잘 봤다. 여기는 만 원 냈어도 안 아까울 것 같아.
어, 여기 더 내도 될 것 같아. 트랙터 태워주니까.
어. 근데 우리는 다음에 갈 데가 있어서 좀 빨리 나가지만 다음에 먹을 것 좀 싸와서 앉아서 노닥노닥하고 놀아도 되겠어.
응.
엄청 좋아. 아, 여기서 화장실 있다. 밖에 사람 많으니까 여기서 가자.
우리는 투어 패스 사용할 게 아직 너무 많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
그렇지.
함상공원에 가야 돼.
그렇지. 아리야, 삽교 함상 테마파크.
삽교호 함상공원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예당 평야로 서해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옛날 우렁이 식당.
맛있겠다.
어, 차가 없어.
밥도 아니잖아.
그런가? 어, 저 건너편은 차가 많단 말이야.
어, 사람 많다.
항상 사람 많아.
당진. 우리가 당진은 놀러 안 왔는데 맨날 여기만 갔어?
놀았어. 당진에서 그 좀 좋은 한정식집 가서 밥 먹고 아저씨가 무슨 술 추천해줘가지고.
기억 안 나. 아, 거기! 인삼 뿌리 주던데?
어.
우선 빈자리 있으면 세워놓고 나중에 다시 되면 되는데 빈자리가
우리 여기서 먹었잖아. 보경이네.
음 이번에 가는 데는 가게가 좀 작아 보이던데?
작아, 작아, 작아.
어, 나 그래서 좋아.
근데 자리가 없으면 또 그게 안 좋아.
아,
그렇지. 작은데 인기 많아서 그러면 막.
어, 뭐 헬기가 날아다니냐?
그러니까 일단 함상 테마파크를 먼저 가고.
알겠습니다. 어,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어, 나 이렇게 사람 많아. 항상 많은데 또 많네.
아유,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 우리 그때 여름엔가 와가지고 모기 뜯겨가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가 있고요.
음. 안녕하세요. 저 투어패스 사용하려고요. 네. 네.
선박 탈출 체험 시뮬레이션 고장에서.
음, 네.
오, 이건 뭐야?
불 끄기 게임.
어, 얘는 수리 중이다. 걔는 돼? 걔는 되나 보다. 시작 버튼 눌러서.
매년 발생하는 선박 화재 사고. 선박 화재의 요인은 안전조치.
너무 효과가 없네.
개똥.
어, 이거 그거다. 구명정.
아.
어, 되게 넓구나. 이거 떠 있으면 햇볕 때문에.
이게 움직이나 보네.
헉, 진짜?
네, 안 돼. 다 안 되는 게 너무 많다.
다 안 돼? 아, 저 구명뗏목 안에 이런 게 있대. 어, 펑크 패치다. 자전거 탈 때 많이 했잖아. 낚시 도구도 있어.
잡아서 생존하라고.
시앵커? 이건 뭐지? 닷인가, 닷?
다 수리 중이야, 씨. 우리는 사실 온 돈 다 내고 온 건데. 일반 분, 일반 분들이 깎아주는데 우리는 사실 온 돈 다 내는 거랑 똑같은 효과거든.
저거만 안 된다고 해서 깎아줬는데. 아, 이건 되네. 이거 해봐. 아, 몇 개는 안 되고 몇 개는 되네, 그래도. 천천히 눌러.
안 눌려. 내가 바보냐?
옆에, 옆에 것도 있어. 이거 해봐.
빛을 따라온다는 거 아니야?
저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것 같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빛을 따라서 생선들이 온다는 거야. 여기 좀 따라오겠지.
그럼.
어, 따라오긴 오네.
아,
잘 모르겠다.
여기도 돈 내보시는데요.
오,
우리 군산에서 배 한번 들어가서 옛날에.
그 너무 옛날이라서 기억이 잘.
아우, 냄새.
어, 전주함인가 봐.
아, 이거. 그치.
구십구 년도 태야.
아, 팔십일 년도에서 미국에 쓰던 거를 돈 주고 사왔대.
또 데리고 와서
원래 얼마나 오래됐던 거야.
많이 오래됐네.
되는 게 없어. <laughs>
오래되기도 했는데 한번 좀 갈아엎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옛날 스타일이야, 이런 게 다.
관리를 안 해. 옛날 스타일이라도 좋은데 지금 액정 중에 나오는 걸 내가 본 적이 없고 다 삼성 떠 있고 저 입력 신호.
연평도 예전 저것만 된 것 같아, 업그레이드가.
음.
나머지는 다 그대로인 것 같아.
이걸 누르면 이렇게 쫙 돌아가서 딴 거 나와야 되는데.
그 녹슨 거 봐. 당연히 안 되지. 이거 봐. 거의 침수, 침수. <laughs>
용소숨 저거 뭐야?
여기 폭탄 팍.
아, 폭탄. 아, 공중에서.
요즘에 누가
여기는 투어 패스로 공짜라면 괜찮은데 돈 내고는 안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보고 싶은 게 이런 거, 이렇게 배 안에 좀 이런 게 보고 싶은 거지.
여기 돈 내고, 음,
우린 저런 전시하고 이런 거 얼굴 넣는 거 보기 싫거든.
그렇지.
어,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어, 옆, 옆, 옆에 다른 배로 갈 수 있어.
어, 이건 좀 기대된다. 아, 또 배 또 봐?
구축함. 아, 이거는 좀 배를 볼 수 있는 것 같던데.
아, 그래? 아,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네.
조심해야 행.
오, 그래, 이런 걸 보고 싶었어.
선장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죽자. 우리는 가망이 없어. 오, 여기 앉아서 보는 거야? 빰빠밤. 우리는 끝났다. 오, 들어갈 수 있어.
그럼
어, 이건 좀 볼만하네. 어, 여기 잘못 들어가면 길 못 찾는 거 아니야? 나 같은 애는 길 못 찾아서 못 나가. 어, 식당이다. 주방.
주방, 된장통.
와우.
여기는 높으신 분들 방이라.
사관실. 그래도 이거라도 보니까 좀 낫다. 아까 그 전시실은 정말 그랬어.
그치? 그치? 해양 테마파크 거기 진짜 와우.
<laughs>
첫 입장 시각 기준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하며 작년에는 사용 간격이 한 시간이었는데 이게 불편해요. 커피 한 잔 먹고 입장하려고 하면 시간이 붕 떠요. 근데 올해는 삼십 분 간격으로 바뀌었어요. 아주 좋아요.
테마파크 바로 옆에 있어.
응. 어, 아, 아이스티 달달하고 좋아.
지금 우리 카페인 과다 충전.
그래봤자 일 인당 지금 일 점 오 잔이잖아.
응.
어.
와, 어, 어. 맨날 아침에 문 안 열 때만 구경하다가 드디어.
<laughs> 그때 한번 밤에 왔었는데 하고 있었잖아.
아, 그래?
네가 무슨 아버지도 아니고 까만 양말 신고 왔죠. 야, 옆에 아줌마도 하얀 양말 신은 거 봐봐. 옆에 아줌마야.
타면 이거 타야지. 프레임 같이 타고?
어, 나 이거 안 타, 안 타. 난 안 타.
어, 이거 재밌겠다, 야.
힘들지 않을까?
<laughs> 나 그냥 누워서 델랑달랑 할 것 같은데?
땀날 것 같은데? 고양이 캐틀 돌리는 거 아니야.
어.
먹어달라. 그러니까 완전히 노동이야, 노동.
애들용이네. 대관람차 육천오백 원.
다른 거는? 아, 정기종 이 인 이상. 아, 자유이용권 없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투어 패스 한다고 어, 쉬지도 못하고 빡빡하게 돌아다닌 것 같아.
존나 힘들어.
마지막에 함상공원을 여섯 시 전에 와야 되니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
오늘은 좀 특별하게 빡셌어.
어, 좀 쉬자. 힘들어. 어, 불타는 조개구. 여기는 호객은 하는데, 아, 하네.
어, 다 해? <laughs> 다 해?
식사 좀 하셔요, 먼저 오셔갖고.
아니, 다 하지. 자리 자신감.
쌉쌉.
자리 많다!
어디야?
여기 노란데.
아, 여기? 아, 노란데?
여기가 그렇게 많은 후기는 아니지만 만점 가게야.
아,
없어, 그런데.
오, 오 점 영이야? 아, 후기가 별로 없네.
그렇긴 한데 원래 리뷰가 작아.
이거는 오 점 주려고 쓴 사람들이네. 원래 보통 리뷰는 마음에 들거나 아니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쓰는 거 아니야?
어. 몇 개야?
와, 나 이거 소자야?
전복도 있네? 어, 근데 저쪽은 전복 안 줬는데.
그런 거 안 줬어. 야, 이, 이걸 두 마리 주신 거야?
응. 보통 키조개도 반쪽만 주지 않아?
하나밖에 안 줘.
어. 어, 전복 어떡하지?
음. 사장님이 소라 먹는 거 알려줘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소라를 우리는 맨날 국물 한다고 요렇게 해놓잖아.
뒤집어서.
그러면 타서 못 먹는다고 엎어놓으라고.
어, 맞아.
익은 거 해서 가리비 껍질에 구우랬잖아. 이렇게 구워야지 소라를 맛있게 먹을 수 있다.
그렇지. 이조개, 이조개.
어, 이조개.
진짜 맛있어.
뭐지? 이름 모르는데. 너무 맛있어. 사장님 오셔서 이거 어, 깔아줬어.
아, 난 여기 있는 거를, 어여, 넘어가, 넘어가.
탈까봐.
난 이거 왜 주무시나 했어.
아, 멋지다.
<laughs> 이러니까.
응, 오 점 받는 거지. 지금 양이 많아서 맛있는 것도 먹어야 돼. 사장님이 이게 지금 제철이라 했잖아.
응.
가리비는, 홍가리비는 철이 끝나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부터 먹어야지.
응.
아직 새우도 안 먹었어, 우리 이거. 기다리던 칼국수 보니까 바로 장갑을 뽑아버리네.
이거지요.
많이 먹어.
이거지.
우선 나 배불러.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 맛있네.
맛있어.
이러면 또 삽교 또 오지.
자, 우리가 두 번 애용했던 보경이네.
아, 맞아. 첫 번째 여기서 먹고 두 번째 저쪽, 저쪽 집에서 먹었어.
어쨌든 다 보경에서 먹은 것 같고요. 같은 집이라고 했어요. 사람 진짜 많어.
나 같으면 처음 내가 여기로 오면 이런 집에 올 것 같아.
아, 그렇지.
북적북적하고.
북적북적하고.
아, 진짜 사람 많다.
그리고 여기 약간 해산물 스키 같은 거 조금 주거든. 근데 세 번째 오니까 우리는 우리 스타일을 만났다.
너무 맛있네.
아니, 조개를 진짜 <laughs> 원 없이 진짜 오지게 먹었다는 말이 맞다. 나 이제 조개는 진짜 한 일주일 동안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일주일 아니고 나 한 반년 안 먹어. 몇 시야? 몇 분이야?
오십사 분.
아오, 딱이야, 시간도.
완벽.
근데 들어오시기엔 날이 좀 밝은 것 같긴 한데. 또 우리 영상 올라오면 끝났겠네. 우리 구독자님이 항상 영상이 너무 뒤처진다.
저거지.
투어패스 쓰려고 하는데 뭐 눌러드리면 되나요? 두 명이고요.
세 번째 커피.
네.
저녁이니까 뜨아를 획득했습니다.
뜨, 아.
야. 아니, 드론쇼는 못 보겠다. 언제 하는 거야 도대체.
몰라.
난 여덟 시에 드론쇼 할 줄 알았더니 이것저것 해서 우리 이제 잘 시간이야.
그러니까.
자야 돼. 자고 내일 우렁이 먹으러 가자.
오늘 좀, 오케이.
With you, the sun is shining
여기는 와봤나?
차로 건너봤어, 차로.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삽교호 쌉쌉쌉쌉쌉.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낚시 금지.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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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찌양이 왔어. 어떡하지? 사람이 늘겠네.
So good, so good.
괜찮아. <laughs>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왜 또 일곱 시 반이지? 네이버는 옆집 갈까?
삼십 분 못 기다리지.
여기는 해?
가서 물어봐. 내 차 절로 댈게. 원래 여섯 시 반이었다가 일곱 시로 늦췄는데 이제 일곱 시 반이야. 오늘만. 근데 오픈이라고 문 열었잖아.
어, 영업 중 돼 있는데.
밥이 안 되나 봐.
근데 지난번에도 그렇고 두 번이나 그러면 아무리 맛있어도 기분이 상하는데.
그러니까. 건너편 대화만 가면 다, 다 가겠다.
다음에 거기도 한번 가보자.
옛날 우리가 좋은 게 쌈장이 세 가지가 다 나온단 말이야.
응.
근데 여기는 다 주는 거 아닌 것 같아. 된장은 무조건 나오고 이거랑 얘랑 옆에 다 주거든.
응.
여기 다 쌈장만 주는 거.
못 가겠네, 못 가, 이제.
어, 동영상 언제 거야?
영상?
어, 손님들이 막 오고 있어.
아, 한 달 전이야. 그럼 한참 핫하겠네. 제목이 동네 분들이 추천한 쌈밥 맛집이래.
거기만 단독으로 찍었어?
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하면 하나하나 시키는 게 낫네, 그치?
응. 당연히 가운데다 주실 줄 알았고 말도 안 했는데 진, 진상인 줄 알고.
응.
음, 맛있지?
아우, 된장 좋다.
어땠어?
보통이었어.
아, 역시 저 집을 그 만족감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
음, 아니, 이 집도 맛있고, 근데 하나하나씩 시킬 수 있다는 걸 알았으면 만족감이 비슷했을 것 같은데 똑같은 걸 먹으니까.
어. 그리고 쌈도 상추만 나오니까 너무 푸석푸석하고 좀,
송악 아이씨 오른쪽 도로입니다.
제 쌈도 좀 딴 거 주면 좋을 텐데.
어, 좀 다른 것도 줘야지 섞어 먹고 이런 맛이 있는데.